안녕하세요. 랜선집들이 김석주 팀장입니다. 오늘의 집들이는 경기 광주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브리끄오포 타운하우스입니다. 이번 현장은 대단지 타운하우스 지역으로 치안 유지도 잘 되어 있고 버스 정류장, 식당, 마트 등이 모두 도보로 이용 가능한 곳입니다. 대단지이지만 동간 간격이 넓게 설계되어 프라이빗한 생활도 하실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조해주세요. 그럼 랜선집들이 시작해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은 브리끄오포 타운하우스의 외관 전경입니다. 단지가 넓고 크게 조성된 모습이고요. 총 사 층으로 되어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. 적벽돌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운 외부 인테리어 감각이 돋보이네요. 주차는 총 두 대 가능하십니다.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. 현관 모습입니다. 계단 및 활용으로 현관 왼쪽 편에 신발장이 놓여 있습니다. 일 층은 멀티룸으로 꾸며져 있습니다. 바닥은 화이트톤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고요. 이곳은 서재 공간이나 혹은 아이들 놀이방으로 활용도에 맞추어 사용하시면 될 듯해 보입니다. 폴딩 도어를 열고 외부로 나가보겠습니다. 주차장에서 테라스 공간을 통해 실내로 진입할 수 있는 출입문입니다. 다음은 미니가든 공간입니다. 이곳은 미니텃밭으로 만드셔도 될 듯해 보이고요. 햇살이 가득해 빨래 건조 공간으로도 용이해 보입니다. 화이트톤 수납장이 군데군데 있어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은 거실, 주방 그리고 화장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은 거실의 모습입니다. 바닥은 헤링본 패턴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된 모습입니다. Black and white 톤 인테리어적 모습이 돋보이네요. 다음은 주방의 모습이고요. 인덕션 옵션되어 있습니다. 다용도실 겸 펜트리 공간입니다. 바닥이 타일로 마감되어 청소하시기에 용이해 보입니다.
공용 화장실의 모습입니다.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. 블랙톤 타일과 골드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를 보입니다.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삼 층 안방 모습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계단 밑 공간도 활용성 있게 펜트리 공간으로 만들었네요. 안방 욕실입니다. 욕조와 비데가 옵션된 모습이고요. 드레스룸은 시스템장으로 완벽 설치되어 있네요. 다음은 사 층입니다. 사 층은 방 두 개와 공용 욕실 그리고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방이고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방들이 층고가 상당히 높아 개방감 있어 보이네요. 사 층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. 수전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테라스 공간의 모습입니다. 타일로 시공되어 청소에 용이해 보이네요. 아침에 산뜻하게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시기에 좋은 공간이네요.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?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친절한 김석주 팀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